It's Friday and I wanna play on Saturday, don't wanna stay at home thinking of you. So let me party all night long. It's Friday and I wanna play on Saturday, don't wanna waste no more time on you. So let me party all night long.
각종 키링들 있고요.
우와.
이런 거 가지고 여기다가 다 채워놓을 거고요.
귀엽거이.
여권.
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많이 안 좋을 수도 있다.
군용 가방이에요? 까뜨. 까뜨 하겠습니다.
오, 야, 3초 내로 비온다.
Stop the season in the sun 心潤してくれいつまでもこのままでいたいのさ Stop the season, you're my dream 好きないる南風 You're the sun I hear boy feel so blue 日差しのシャワー濡らし片手に Take it アブロの afternoon 瞳閉じれば so lonely 夢が覚めた。
우리 밥 먹어야 되니까 녹차. 괜찮지? 시원하지?
리치리치 바옹바옹.
리치리치 바옹바옹.
리치리치 바옹바옹이라는 음료수고요.
맛이 참 좋아요.
34칼로리밖에, 약간 포카리 스웨트 맛도 나고, 게토레이 맛도 나는데, 걔 달콤한 이제 리치 맛이 나는 거지.
맞아. 포카리에서 살짝 그 리치 맛. 맞지?
긴자에 왔어요.
긴자에 왔는데 바베큐 냄새 나요.
긴자의 냄새는 <laughs> 통삼겹 냄새.
통삼겹 냄새 나요. 아까 건너야 돼. 아, 그래.
이마가주의 맛이요.
한국 아니. 우와.
진짜 맛있지?
이거 닭 맞아요?
이게 닭이에요?
이거 닭 맞아요?
이게 닭이라고?
이거 스모 아니에요?
진짜 개맛있지? 이게 지금
나 청순하다는 게 뭔 말인지 알아. 손녀들의 말차 라떼 여행기기.
혼녀들은 말차 먹그이.
야, 11분. 그냥 가는 길에.
응키? 앙크르.
응.
응키?
비가 올 듯 말 듯 시원한 이 날이 너무 좋아.
앙크르.
응.
엉키?
왜? 너 뭐 먹노?
니 뭐,
이렇게 적극적 채식하는 길을 처음 보네.
너, 어메?
피하지도 않아.
그 채식주의자인가 보다? 진짜 겁나 잘해.
저 유니클로 전직 직원인데요. 유니클로에서 옷 보는 법. 이렇게 앞에 상품 번호야.
3.
네. 3으로 시작하면 남성, 2로 시작하면 여성, 1로 시작하면 키즈 베이비.
5. 오호.
그래가지고 상품을 갖고 와가지고 찾아달라 그래. 그러면은 우리는 무슨 태그부터 찍긴 하는데 그냥 이거 보고 남성 쪽 가가지고 여기 있는데 이렇게 찾아줄 수 있는 거지.
아. 이분 눈 돌아가신답니다.
말차 농담고.
아, 진짜.
말차 담고기.
이야. 귀엽그이.
귀엽다. 얘랑 이 얼굴 기억해.
아.
이렇게 민동민동이랑 노란색 그 토끼랑 얘네가 이렇게 삼총사야. 이렇게 삼총사야.
귀엽그이.
그래서 얘네가 이제 먼작귀야. 뭔가 작고 귀여운 친구들 해가지고 삼총사인데 얘는 이제 완전히 찐따 같은 애고 얘 완전 일진 같은 애고 얘 약간 안정형이야.
아하.
근데 그래서 얘가 너무 찐따 같아서 귀여워서 좋아했는데 얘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고.
우린 사실 이걸 하러 왔거든. 마야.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얘만 이거 <laughs> 내가 제일 이것만 안 하면 된다고 했는데 이게 나오면 어떠해요?
쓰는 거 한교동?
저 한 개도 나오면 여기서 자살할 거야.
꾸짖을 칼.
전 폼폼푸린 나와야 돼.
뭐였, 은? 후교동 나오면 자살한다던 그녀.
각시탈, 아씨. 아니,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있다고?
아씨, 문어까지 징그럽게. 아이씨.
제가 뽑고 싶은 건 얘. 뭐야. 진짜 절대 나오면 안 되는데, 얘. 얘는 그냥 죽음 뿐.
뭐야.
나 이거 뽑을 거야. 나 이거 뽑을 거야. 나 이거 뽑는다.
어. 그거 나오기 싫다고 해야 돼.
아, 나 이거 나오면 죽어버릴 거야.
이것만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이것만 나오면 안 돼. 이거 나오면 일본에서
어머, 초록색이야.
야, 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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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너무 예뻐, 미친.
아니, 진짜 이거라고?
너무 귀엽지? 너무 내 거지?
미친.
와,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이거 플라스틱이야? 종이야?
귀엽지?
짜자잔.
와, 와, 와.
키라, 키라. 근데 나는 쿠로미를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심지어 얘랑 두 개를 뽑았는데요. 얘랑 제가 진짜 시중에 나와있는 캐릭터 중에 제일 싫어하는 게 얘거든요?
제일 싫어하는 거. 근데 심지어
심지어 얘가 사이즈도 비슷해.
그리고 문어까지 달렸어.
개징그러, 씨. 오, 귀여워. 뭔가 퀘스트 완료한 것 같아.
즉시다.
僕は答える。悲しい時も笑う時も不機嫌でも
준비가 되었음.
이렇게 해야 되나?
僕は答える。
이대로 그냥 막 먹기만 해.
どんな返事も僕の気持ちは君と同じ数えき
난 딸기 갖고 싶어.
포도예요?
귀엽다. 뭐야?
포도예요?
봐봐.
사실 진짜 상관없긴 해.
귀여워.
이거 회사에서 <laughs> 하고 있다가 야 저기 나 봐버렸어.
너무 귀여운데?
세로로 인형들을 봐버렸어. 세로로 구경하러 가자.
나도 봐버렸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완료. 이거 뭐예요? 아, 개짜증나.
미치겠다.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1980円になりますね。
자, 이제 볼게요.
운명의 손에 맡기는 거지. 두 개 남았지만 미련 없이.
두 개 남은 거 우리가 다 뽑아가자. 아, 뭘까요?
어? 야, 이거?
내가 제일 귀엽다. 내 이거인 것 같아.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보이세요?
진짜예요? 넌 누구예요?
뭐야?
아니다, 아니다.
개 좋다.
얜 뭐예요?
수도까지 달려있어. 뜯어봐.
우리 왜 이렇게 잘 나와? 우리 내일 죽어?
우리 내일 죽어요? 이거 김첨지식 운영이에요?
아, 진짜 미친 듯이 손 씻고 싶어요. 너무 더러워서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동전 만져서? 뭐야?
아, 귀여워. 야, 이거 엄청 큰데?
제일 예쁜 거 나왔는데? 이게 메인 아니야?
엄청 커, 그리고. 이거 솔직히 돈값 한다.
나 이거 해야겠다.
400엔 돈값 한다.
나 이거 할래.
즉시해. 즉시가, 즉시가.
즉시, 나 즉시 까야 돼요.
즉시가.
와, 진짜 귀엽다.
내가 3초 맞았어.
너무 귀여워.
뜯으면 더 예쁠 듯.
나 입술 따가울 때 그러면 좋아.
저기랄
귀엽거이.
짠.
맛이 있든? 맛있지? 뭐가? 이거랑 이거랑 뭐야?
回れ回れメリーゴーランド、もう決して止まらないように動き出したメロディー、ララララララ。
Wanna make love, wanna make love song. Hey baby, wanna make love, wanna make love song.
어, 이거. 어메, 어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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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나, 와사코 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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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거 하나 먹자.
오, 근데 그거 없다. 여기다. 두 개?
아, 그거 하나, 아니 그거 하나랑 다른 거 하나 하자.
이런 과일 푸딩도 있고, 와, 씨발. 이런 푸딩들도 많아.
저것도 맛있는데.
어떤가? 이거?
이거 일반 푸딩.
이거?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사과? 이게 정말 맛있어요.
물 하나 할까?
편의점 처리해가지고 15,000원?
15,000원?
15,000원? 우리 눈앞에 있던 게 숙소였구이.
이게 바로 숙소였그이.
아우르네? 네, 여기 사진이 있잖아. 먼저 전체 사진을 보여줄게요. 디저트. 과일 푸딩 같은 건데 이게 위에가 진짜 실제 뚜껑이어가지고 열리고
주는 그거였그이. 오!
약간 과일 파르페? 그런 건가?
너무 귀여운데?
Sweet time.
이런 디테일이 진짜 레전드다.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귀엽그이.
방금 봤던 것보다 훨씬 더 가짜 티가 나.
어,
너무 이런 건 약간 실사 느낌의 내 것도 내 푸딩도 약간 실사.
맞아, 맞아.
근데 이건 뭔가 완성품 같고 이거는 하다 만 이거 뜯으면 어떻게 돼?
어, 맞아, 맞아. 지우개 느낌?
뜯어볼까?
와, 이게 우유야.
우유 푸딩. 맛있어. 어이.
케로로다. 아우, 줘봐. 아우, 줘봐.
이거 너무
초콜릿도 받았그이. 2년 전에 줬는데.
お疲れ様、淡い夢にしよう。表面は人知れず Crying in the end of summer 日に焼けたその素肌を今宵 Cool down。光る光る真夏の太陽、さんさんと降り注ぐ紫外線、 UV ケアなどお構いなしなし、やってきましたよ、真っ白なビーチ。
突然視界に麗しの君、逆三ボディに小さなスピード、素敵なスピーチ、いきなりリーチ、私は恋に落ちました、ピース。
いつの間にやら私は眠々、あなたの隣で流れるエミネム。さっき買ったばかりだったシェイクはすっかりミルクのようにサラサラで。
私の髪ももちろんサラサラで、あなたの指が絡んじゃう夢見て、ハッとしてグッと切って、あなたにパッとの胸踊る。
お疲れ様、淡い夢にしよう。表面は人知れず Crying in the end of summer 日に焼けたその素肌を今宵。
次は目白、目白、お出口は右側です。
눈으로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간장 계란밥 최고봉 진짜? 간장 베이스.
계란이 진짜 레전드.
아, 이거다 이거. 이건 진짜 약이야. 약. 마메치가 나오면 참 좋겠다. 근데 주댕치 나오면 어떡해?
귀여워.
야, 진짜 귀여워.
귀여워. 조만해.
이거야.
귀엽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이 패키지로?
모르겠는데?
아닌데? 열어봐. 야끄이. 마메치. 어? 저 핑크?
아씨, 귀여워. 하나 더 뽑을게.
귀엽다. 아, 이거 그거구나. 신기해. 제발.
나왔지! 나왔다! 아, 이상해.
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칼도 되고.
이런 거 올려 먹어봐.
얘를 한번 먹어볼게. 진짜 개맛있어.
조선두발 도코야 마라스?
아니, 식감이 달라. 시원하게. 또
전남친 아이스크림?
그냥 즉시 녹아버리지. 즉시 녹지. 이게 프렌치 토스트인가 봐. 너무 맛있다.